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한번 파고들어 볼까 하는데요. 바로 영적 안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정신없고 뭐가 뭔지 모를 세상에서 여러분은 도대체 어디서 진짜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나요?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고민이죠. 우리 대부분은 뭐랄까 본능적으로 나만의 요새를 짓는 것 같아요. 안정적인 직장, 괜찮은 연봉, 사회적인 지위 이런 것들이 나를 지켜줄 거라고 믿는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이 믿음, 이 단단해 보이는 기반이 사실은 굉장히 흔들리기 쉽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이 진짜 핵심을 찌르는데요. 우리가 그렇게 안전하다고 믿었던 바로 그 요새들이 오히려 우리를 가장 크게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정말 역설적인 이야기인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평생 공들여 쌓아올린 요새가 언젠가는 무너질 운명이라면 진짜 대안은 뭘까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재밌어집니다. 여기서 제시하는 대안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바로 장막 심리라는 겁니다. 이건 요새 심리랑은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요새가 통제와 안정을 추구한다면 장막은 신뢰와 이동을 추구하죠. 기반부터가 달라요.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거죠. 그러니까 한 곳에 딱 멈춰서 경직된 게 아니라 계속 움직이면서 유연하고 그래서 훨씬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삶을 말하는 겁니다. 마치 광야에서 계속 움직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요.
그런데 여기서 이런 생각이 딱 들죠. 아니, 근데 세상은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로 가득 차 있는데 그런 세상에서 장막의 삶, 이러는 게 대체 어떻게 가능하다는 거지? 맞아요. 신뢰하며 산다고 해서 갑자기 내 인생의 문제가 싹 사라지는 건 아닐 테니까요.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우리가 보통 신앙의 노래라고 생각하는 시편 있잖아요. 그 시편의 진짜 분위기를 분석해 보니까 감사나 찬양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게 뭔지 아세요? 바로 탄식입니다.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노래, 이게 무려 사십 퍼센트나 된다는 거예요. 정말 의외죠?
그럼 이 탄식 탄원이라는 게 뭘까요? 이건 그냥 불평이 아니에요. 세상이 왜 이 모양이냐고 하나님께 따져 묻기도 하고, 왜 악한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겁니까? 같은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정말 날것 그대로의 분노와 슬픔을 표현하는 거죠. 이건 믿음이 약하다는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이 깨어진 세상의 현실을 정직하게 마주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고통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찾는 행위인 거죠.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고난을 피하는 게 아니라 그 고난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자료에서는 이걸 부르짖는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바로 요새가 아닌 장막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언어라는 거죠. 그런데 이 부르짖음이라는 게 그냥 막 소리 지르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는 세 가지 깊은 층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배예요. 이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이 누구신지 인정하는 거죠.
두 번째는 간절한 찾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진짜 핵심인데 완전한 의존입니다. 내가 의지하던 나의 요새에서부터 하나님께로 신뢰의 중심을 완전히 옮기는 것. 이 세 가지가 합쳐진 게 진짜 부르짖음이라는 겁니다.
와, 이 슬라이드를 보면 그게 정말 선명하게 보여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삶을 보세요. 공통적인 패턴, 어떤 리듬 같은 게 보이지 않으세요? 여정을 떠나고 멈추고 제단을 쌓고 그리고 주의 이름을 불렀다. 이 행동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바로 이거예요. 이게 바로 그들의 장막의 삶을 보여주는 가장 핵심적인 모습이었던 거죠.
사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라는 이 말이요, 그냥 기도하는 사람들 정도의 뜻이 아니었어요. 이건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는 거의 자기 자신들을 정의하는 뭐랄까 일종의 전문 용어 같은 거였어요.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다. 이렇게요. 굉장한 정체성이 담긴 표현인 거죠.
자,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하면 어떤 정체성이 나올까요? 더 이상 이 땅에 요새를 짓고 거기에 안주하는 요새의 시민이 아닌 거죠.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진짜 집, 진짜 안정, 진짜 시민권은 하나님 나라에 있는 사람들, 바로 하늘 나그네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이 하늘 나그네라는 정체성으로 살면 모든 게 달라져요. 생각해 보세요. 안정을 어떤 장소나 소유가 아니라 관계에서 찾게 되고요. 세상적인 편안함이 없어도 깊은 감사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또 이 세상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알지만 그래서 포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일하게 되죠. 그리고 예배는 그냥 의무가 아니라 나의 진짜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 되는 거고요. 정말 모든 관점이 바뀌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 고대의 지혜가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당신에게 묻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여정, 이 하늘 나그네의 삶을 시작하기 위해서 당신이 먼저 떠나야 할, 허물어야 할 당신만의 요새는 과연 무엇인가요? 오늘 이 이야기가 그 답을 찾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